찬미 예수님. 네. 흔히 피정을 가면 대침묵을 조건으로 하는 것이 많습니다. 대침묵을 하는 이유는 단순한 외적 침묵으로 말을 하지 않는 것만이 아니라 그동안 나를 얽매고 있던 생각이나 말, 그리고 행동마저도 끊고 고요한 내적 침묵 가운데 하느님과 만나기 위한 조건으로서 이 대침묵을 합니다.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침묵하고 있다고 그것이 다 침묵이 아니죠. 마음속에서는 온갖 혼란스러운 생각들과 생각이 멈추지 않는다면 외적으로는 침묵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 내면의 침묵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그러기에 올바른 침묵이라는 것은 그런 조용한 외적인 환경과 함께 내 내면이 호수처럼 잠잠해지는 겁니다. 그러는 가운데 하느님을 우리가 계속 기억하는 것이에요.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호수가 산을 품을 수 있는 것은 호수가 깊어서가 아니라 잔잔한 맑음, 그럴 때 호수의 수면에 그 뒤에 있는 산이 다 담기죠. 우리 영혼도 풍랑처럼 고동치고 있으면 하느님의 모상성을 우리 안에서 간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이런 조용한 침묵을 통해 우리는 하느님의 뜻, 또 아버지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을 더 청하고 찾고 그 가운데 머무르게 됩니다. 하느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점점 침묵하는 가운데서 우리는 덜어내고 끊어버리는 힘을 갖게 됩니다. 이러한 대침묵을 할 때 처음에는 굉장히 힘이 듭니다. 늘 쉽게 언어적인 표현을 하다가 언어를 안 쓰게 되니까 처음엔 답답함을 느끼는데 한 주, 두 주 이게 대침묵을 하다 보면 저는 이제 한 달 영신 수련할 때 나중에는 말을 하기가 싫어집니다. 왜냐하면 그 침묵 가운데 고요함 속에 있는 하느님을 더 볼 수 있는 영적인 민감성도 커질 뿐만 아니라 내 내면의 잠잠함이 더 좋아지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시끄럽고 잡다한 생각과 소리들이 나중에는 외부적인 것에서 들리는 소리들이 이제는 정말 싫다라고 느껴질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대침묵 오래 하고 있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고요함 속에 하느님의 언어를 배우고 그 안에 맞들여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침묵의 언어를 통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는 하나의 사건을 바라보게 됩니다. 바로 오늘 1독서에서 말라기 예언자가 주님에 앞서서 엘리야의 영, 엘리야를 보내주겠다고 했는데 바로 세례자 요한이죠. 그 세례자 요한의 탄생의 사건을 오늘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즈카리야는 아이가 없어서 늘 하느님께 간절히 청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청원이 받아들여졌는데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요한의 탄생을 전했죠. 그렇게 간절히 바랬던 자녀를 갖게 되었지만 그 순간 나이가 많고 제 여자도 늙었습니다 라는 그 인간적 조건으로 인해서 의심을 품게 됩니다.
즈카르야가 믿지 않았기에 보석으로 침묵을 갖게 됩니다. 보라, 때가 되면 이루어질 내 말을 믿지 않았으니 이 일이 일어나는 날까지 너는 벙어리가 되어 말을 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즈카리야가 믿을 수 있도록 다른 표징들을 줄 수 있었음에도 왜 하필 그를 벙어리가 되는 그 시간을 주셨을까? 그것은 침묵 안에서 하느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즈카리야는 침묵 중에 자신의 불신을 되돌아보게 되었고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벙어리 상태에서 엘리사벳에게 일어나는 잉태를 지켜봅니다. 그리하여 벙어리가 되기 직전에 불신의 말을 했던 그가 입이 열리자마자 하느님에 대한 찬미의 노래, 바로 루카복음 1장 67절에서 79절까지 즈카리야의 노래를 부르게 되죠. 이 즈카리야의 노래를 묵상해 보면 10개월간의 침묵 속에서 즈카리야가 하느님에 대한 체험과 그에 따른 찬미와 감사를 표현한 것을 보게 됩니다. 성모님께서 어제 불렀던 마니피카처럼 즈카리야도 그 10개월의 침묵 가운데 하느님의 놀라운 구원 경륜을 내가 보았다 하며 하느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리는 것이죠. 오늘 복음은 요한이 태어나 이름을 지을 때 벌어진 사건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당시 유다인들의 관례에 따르면 할아버지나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그 역시 즈카르야라고 이름을 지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는 친척들 가운데 아무도 그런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없는 요한이라는 엉뚱한 이름을 짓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이미 그에게 아기의 이름을 그렇게 지으라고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벙어리가 되었지만 이 글로서라도 이 부인에게 그 아기의 이름은 즈카리야가 아니라 요한으로 해야 된다라는 것을 미리 전했겠죠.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름은 단순히 다른 사람과 나를 구별하기 위한 호칭 정도가 아닙니다. 어떤 가문의 후예인지를 그 이름을 통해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통해 일생 동안 살아야 할 표징입니다. 곧 즈카리야라는 이름이 사람들의 상식에 따른 인간의 뜻을 추구하는 것이었다면 요한이라는 이름은 하느님의 뜻에 따른 이름입니다. 즈카리야가 아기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한 것은 이제 그 아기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을 내가 알았고 그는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로서 메시아를 소개할 가장 인간에게서 태어난 중에 가장 큰 인물로서 그 사명을 받은 이라는 것을, 그 하느님의 뜻을 따르겠다라는 것을 즈카리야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즈카리야가 불신에서 믿음으로, 나의 뜻에서 하느님의 뜻을 찾는 길로 이끌어주신 도구는 침묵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 세상 안에는 침묵을 막는 다양한 이런 통신 장비 매체들이 너무나 많이 있죠. 집에 가면 일단 아무 생각 없이 많은 가정들의 첫 번째가 무엇인가 보면 10중 8구 뭐 할 것 같아요? 예, 자녀들은 다 방에 들어가서 스마트폰 보고 있고, 그리고 우리 형제 자매님들은 다 월요일은 무슨 드라마, 화요일은 무슨 드라마, 수요일은 무슨 드라마, 다 요일마다 드라마를 다 꿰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거 드라마 끝나면 뉴스를 보고, 뉴스 끝나고 다큐 보고, 이런 식으로 우리 삶 안에서 우리를 침묵으로 머물 수 있게 만드는 외적 요건들이 너무나 우리를 혼란하게 만드는 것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외부적인 요인들을 인위적으로 끊는 훈련들이 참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사제관에는 TV가 없습니다. TV 셋탑박스 뜯어서 저기다 다 놨어요. TV 안 보려고. 그래도 맘만 먹으면 핸드폰으로 보긴 할 수는 있죠. 하지만 TV 있으면 어떻게 돼요? 계속 키게 돼요. 그런데 없으면 안 봅니다. 자연스러워져요. 나중엔 TV 없어도 참 뭐 필요한 거 있으면 그때 찾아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침묵할 수 있는 외부적인 침묵이 먼저 돼야지 내적인 고요함의 침묵에 머무는 것이 가능합니다. 내적, 외적 침묵을 할 수 있는 훈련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주님을 만나고 찾게 되는 언어가 침묵이기 때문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일수록 침묵 속에서 하느님의 뜻을 헤아리고 나에게 일어난 일을 하느님 안에서 조용히 해석하게 됩니다. 이런 침묵을 하면 반드시 하느님의 뜻이 드러나는 결실이 있습니다. 예로부터 동방의 은수자들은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 광야로 나갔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리고 정말 적막함만 있는 홀로 동떨어진 그곳에 그들이 간 이유는 바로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실제로 우리의 삶은 너무나 분주하고 바쁘고 주님을 잊고 그 말씀을 쉽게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조용히 침묵 속에 하느님의 뜻을 묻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너무나 어렵게만 느껴집니다. 그러게 성체조배 하시는 분들이 성체조배 너무 어렵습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체조배는 내 그 가운데 선한 취향, 아버지 당신 앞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당신께 제 뜻을 일치시키며 주님과 함께 이 시간 침묵 가운데 머무릅니다. 제 마음 안에 함께 머물러 주십시오. 정말 친한 벗과 함께 있을 때 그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그냥 소중함을 느끼듯이 성체조배도 침묵 가운데 주님이 나와 함께 있음을 그 현존에 머물면서 앉아있는 훈련을 첫 번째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일에 쫓기며 바쁠수록 우리는 침묵 속에 머무르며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기에 하루에 정해진 시간, 아침, 낮, 저녁 중에 단 잠깐의 일부의 시간이라도 잠깐 오늘 하루를 점검하며 침묵 가운데 주님의 뜻 안에 나를 계속 일치할 수 있는 훈련들을 해 나가야 합니다. 즈카리야가 10개월의 침묵 속에서 하느님을 깊이 만나 찬미와 영광을 드렸듯이 우리들도 매일의 삶 속에서 잠시의 침묵, 또 성체 앞에 나아가 조배하면서 그 침묵 가운데 주님 안에 머무르고 그분의 뜻을 찾는 훈련을 해야 할 것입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